이번에 할 거 그냥 림버스 컨텐츠 아니고 그냥 소소한 건데, 저희 이거 있잖아요. 친추창 이제 이제 뭐야 이거 문장 단어 이제 이거 섞는 거, 네, 가끔 좀 얼척없는 조합들이 나오는데 그거 한번 다른 분들 이제 어 어떻게 얼마나 재밌는 거 있는지 한번 봅시다. <laughs> 근데 단어랑 문장이 생각보다 많긴 한데 별로 없어가지고. 응. 아니 야 시작부터 뼈 때리네 진짜. <laughs> 네, 지금 지금 상황이 좀 뭐 그렇죠. 네, 주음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앞으로 자주 봬요. 하필 일 번이 어? 이런 얘기를 합니까? <laughs> 빡세구만. 다들 와서 메르소 좀 보게나. 아니 그럼 메르소를 보여주든가. 어?
우승 후보다.
그러니까 시작부터 우승 후보 나왔어. 미안해, 다 주면 메르소 사줄게. 아니 안 바꾸신 분도 있고. 아니 아니 오티스냐고. <laughs> 아니 아니 오티스냐고 이거. <laughs> 어이가 없네 진짜. 아, 기도할 시간입니다. 으, 폐기물이네 정말. 나는 울적할 때 엔케팔 하곤 해. 내, 내 차야, 내 차야. 어찌하여. <laughs> 아니 아니 내 차가 여기 있네. 아, 모분조도는 알겠는데 짝 잘 맞는데, 야 수염은 왜 있어? 야, 이 수염 기억도 안 나네 진짜. 아니 근데 그 모분조도가 뭐였더라? 모가지를 분질러야지 조용해지나 도야지 새끼들이었지? <laughs> 댄스타임이라고 불러주시오. 딱 맞네. 응, 짤이랑. <laughs> 폐기물 같은 사람이 되고 싶어. 아니 나도 닭꼬치 먹고 싶다고. 왜 나 무시해야 돼? 야 내놔 나도. 아 닭꼬치 먹고 싶어져. <laughs> 아니 이십, 이십삼 구에서 검거된 거 아니야 이거? 아니, <laughs> 아니 이거 이십삼 구에서 검거되는 거 아니야 이거? 어? 나는 림버스 컴퍼니를 기억할 것입니다. 아 이대로 가면 기억할 수 있을지. <laughs> 그래, 지금 많은 각오가 필요하긴 해요. <laughs> 돌겠네 진짜. <laughs> 최선을 다해주세요. 림버스 컴퍼니. 림버스 컴퍼니가 언제 나올지. 아, 돌겠네 진짜.
두 번째 우승 후보다.
아니, 네, 벨리안 리본 감사합니다. 지금 지금 림버스 컴퍼니 어 까는 후보가 돼, 현장이 돼버렸어 지금. 아, 돌아버리겠네 진짜. 메피가 좋아하는 엔케팔린. 으, 폐기물이네요 정말. 다들 와서 돈키호테는 야, 돈키호테 더 없냐 씨. <laughs> 다들 어 지금 오늘 한탕 한따까리 해가지고 다들 비슷해 생각이. 우린 이게 폐기물이지. <laughs> 야, 폐기물 진짜 많이 쓰이긴 해. 폐기물이. 예. 다들 와서 메르소 좀 보게나. <laughs> 아이씨, 다 생각이 비슷해 진짜. 아이씨, 이것도 왜 있어? 아니, 빨래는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? 야, 빨래라는 단어는 왜 있어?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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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뭐지? 동키가 루, 류어슈 면상 찔렀을 때 야, 이 옷에 피 튀면 막 그거 그거지? 어. 그때 나왔던 거구나. 이제는 기도뿐이야. 아, 이것도 림버스 컴퍼니의 지금 현재 상황에 잘 맞죠? 이 진짜 이게 무난하게 얼탱이 없는 거긴 하지. 폐기물 더 없냐 맛이. <laughs> 미안해, 다음에 폐기물 사줄게. 아니, 그놈의 폐기물 진짜. <laughs> 미치겠네 진짜. 안녕하세요, 벌레 양반입니다. 황금가지뿐이야. 엔케팔린 이젠 기도뿐이야. 그저 무의미한 이상일 뿐. 나 오티스만 보면 사랑하기로 결심했어. 가고 다녔으면 이상해 보던가. 나 울적할 때 부릉부릉하고 해. 드라이브 하시는구만. <laughs> 진짜. 야, 진짜 사람 생각 다 비슷해. 어? 아이, 아이. 돌겠네 진짜. 삶은 늘 메로소일 뿐. 림버스 컴 <laughs> 림버스 컴퍼니 존나 많아 진짜. 아, 닭꼬치 못 참지. 어, 이거 못 지나가지 닭꼬치는. 그치? 그래서 도착하면 아무 깨어나. 엔케팔린 더 없냐? 맛있네. 늘 하고 있던 버스 청소 중이다. 약자에게 수염을 죽이고. 아니.
아 미치겠네 진짜. 아, 아이 그딴 걸 왜 줘? <laughs> 우린 세상에서 제일 의미 없는 기도를 하고 있어. 메르스 잠깐만. 야 메르스 더 없냐? <laughs> 아니 진짜 여기 왜 여기 왜 이렇게 이십삼 구 출신이 많어? <laughs> 여기 왜 이렇게 이십삼 구 출신이 많어? 아니 저 수염 진짜 얼탱이가 없어가지고 진짜. 아니 수염 존나 웃기네. 우린 이게 메르소일 뿐이지 정의를 위해 나선 히어로 아니까요. 아니 근데 메르소 이거 진짜 아 저거 한번 써보고 싶다. 엔케팔린만으로 부족해. 와, 한, 한 이십 명 중 한 명은 림버스 컴퍼니를 까기 시작했어. <laughs> 응, 다 한번 써봐야지, 그치? 무저 무의미한 질문일 뿐. 다 울적할 때 수염하고. 우리는 이게 돈키호테이지 정의를 위해 나선 히어로 아니니까요. <laughs> 아니 이거 진짜 <laughs> 진짜 정말 모순되는 말 아니야 이거? <laughs> 아, 아, 아 빨래 할 시, 시간입니다. 아 귀찮아. <laughs> 빨래가 존나 귀찮긴 하지. 예. 들어눕고 싶긴 해. 예. <coughs> 그래서 도착하면 아무 깨워라. <laughs> 아니 진짜 심심하면 이거 나와 지금. 아 진짜 심심하면 나와. 저거 의미 없는 림버스 컴퍼니 하고 싶다. <laughs> 약자에게 엔케팔린을 주게 만들어. <clears throat> 아이씨 진짜. 아니 약자한테 그만 줘. 아니 약자한테 이상한 것만 줘. 돌아버리겠네 진짜. 왜 다 왜 나를 야리냐? 림버스 컴퍼니 하고 싶냐? 음, 첫날에 하고 싶었네요. <laughs> 아, 지금 지금 약자가 받은 게 수염 폐기물 엔케팔린이지. 그나마 엔, 엔케팔린 낫지 않냐? 돈 좀 많이 버는데. 응? 야 진짜 야 가챠 고래 고래와그 흑우맨. <laughs> 의미 없이 림버스 컴퍼니에 가챠 지르는 중. <laughs> 아 이거 개웃기네. <clears throat> 삶은 늘 이상일 뿐. 나 왜 메르시 하고 싶냐? 늘 하고 있던 이상주의다. 림버스 <laughs> 림버스 컴퍼니래.
아니, 삶은 늘 닭꼬치일 뿐, 그치? 아, 닭꼬치나 계속 나오니까 배고프다. 막 저거 먹고 싶다. <clears throat> 돈키호테 더 없냐? 돈키호테 할 시간입니다. 나는 시계대가리를 기억할 것입니다. 빨래만으로 부족해. <clears throat> 나에게 빨래만 보면 사랑하기로 결심했어. 이게 뭔데 이것도. 아, 아, 아이, <laughs> 아이씨. 야, 빵빵 더 없냐? 맛있네. 야, 폐기물 더 없냐? 맛있네. 폐기물 할 시간입니다. 유독 이게 폐기물이 핑률이 개높음. <laughs> 이상만으로 부족해. 야, 시적인데? 어, 이, 이, 이 지금 이 시내 이거 넣으니까 뭔가 시적인데? <laughs> 도착하면 안 오케이. 이딴 돈키호테에 있는 거고. 약자. 아, 이젠 또, 이젠 또 이제 춤까지 춰야 되네. 약자가 지금 뭐야, 수염 달고 이제 폐기물을 먹고 엔케팔이 넣은 다음에 춤을 춰야 돼요. 응. 한 가지 더 그냥 맛있네. 이상만으로 부족해. 하지만 넌 내 폐기물이야. 난 싱클레어 먹으면 사랑하기로 했어. 어디서 굴러온 소감자지? <laughs> 아, 진짜 개웃기네 진짜. <laughs> 이 정도면 되겠네요. 좋아. 자, 투표 한번 해봅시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자, 마감! 빠밤! 과연? 빰! 야! <laughs> 야! <laughs> 야, 진짜, 어? 그, 뭐지? 진짜 고르게 퍼졌다, 투표. 각오가 돼 있으면 림버스 컴퍼니 하던가 이제 열아홉 표죠. <laughs> 그 다음 이제 림, 림버스 까는 게 투표가 많아, 지금. 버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앞으로 자주 봬요. <laughs> 그 다음 이제 약자들에게 수염을 주기 위해. <laughs> 그러니까 이 정도 투표 엄청 고르게 펴졌지. 아, 네, 각오가 되었으면 림버스컴퍼니 해보던가. 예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매니 있겠지? 아니네? <laughs> 좋아, 한 달 동안 이걸로 가겠습니다. <laughs> 아, 개웃기네 진짜.